경험하지 못한 곳으로 떠나는 여행은 경쾌한 두근거림을 만들어줍니다. 안녕하세요. 모험가의 물건 디얼스의 호스트를 맡게 된 김현우입니다. 기본이 탄탄하고 믿음직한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의 즐거움. 디얼스의 미니타프와 컴팩트 타프는 어디로든 떠날 수 있는 자유를 선물합니다. 가볍고 부담없는 사이즈로 설치가 간편합니다. 폴대를 연결하는 아일렛과 스트링을 연결하는 webbing고리가 견고해서 안정감이 느껴집니다. 차박이나 오토캠핑 등 어디서든 원하는 쓰임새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의 니즈가 아닌 wants를 생각하는 디얼스. 발길이 닿는 모든 곳에서 여행의 설렘을 찾길 바랍니다.